네, 안녕하세요. 어, 이제, 이제 댓글로 현재 쓰고 있는 빌드 알고 싶다는 분들이 꽤 계셔가지고, 근데 이게 사실 흔하디 흔한 이제 널려있는 템포 짓발가락 빌드인데, 뭐 굳이 설명을 해드릴게요. 뭐 제 버전이 좀 다른 점이 있다면은 아무래도 전 성역만 돌기 때문에 이왕이면 이제 매핑해서 쓰는 으스스한 연애, 만화잔류물 이런 걸 안 씁니다. 왜냐면 성역에서는 쓸모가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성역용으로 좀 이제 해골전사 이런 걸 좀 거느리고 뭐 그런 부분에서 좀 차이가 있겠네요. 그리고 이제 제 성향이 부캐를 많이 키우기 때문에 어, 캐릭터 하나에 이제 투자를 많이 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무기 세팅이나 이런 것도 조금 이제 구려요, 다른 사람들보다. 근데 이렇게 구린데도 보스가 one turn kill 나올 정도의 최적화는 되어 있다. 이 정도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일단 세팅은 이제 핵심은 이제 짓발가락이랑 템포랄리스가 꼭 필요합니다. 일단 메커니즘부터 이제 간단하게 얘기를 해드릴게요. 이게 메커니즘을 먼저 설명을 해야 여러분들이 이해하기가 편하실 겁니다. 일단 짓발가락이 있으면 이 가잉살상 피해를 주잖아요. 근데 이 가잉살상 피해가 여기 치명타시 시전에 있는 서리방벽에 적용이 됩니다. 근데 이 서리방벽이 적으로 취급이 돼요. 그러니까 적으로 취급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같이 때리면은 내가 만 데미지를 주면은 여기 삼십삼 퍼센트인 삼천삼백의 데미지를 주변의 적에게 같이 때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알아주셔야 되는 게 서리방벽이 여기 체력이 팔백이라고 써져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기둥이 다섯 개예요. 이게 다섯 개입니다. 그러니까 다섯 배예요. 근데 백오십 퍼센트의 데미지 증가를 얻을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만을 때려도 이만 오천이 데미지가 돼버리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이 요새 보조를 박으면은 이 기둥이 아홉 개가 됩니다. 제가 알기로는 아홉 개가 맞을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이백칠십 퍼센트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짓발가락이 사-, 이제 삼십칠 퍼센트까지 붙는데 여기 사 퍼센트를 붙이면은 이 사 퍼센트 아홉 배인 이제 이십, 아, 사 퍼센트의 아홉 배인 삼십육 퍼센트가 되는 거죠. 삼십육 퍼센트가 추가되기 때문에 이백칠십 퍼센트, 삼백 퍼센트는 꽤나 유의미한 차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게 삼십칠 퍼센트짜리가 오십 divine인가 그렇습니다. 아무튼 더 설명을 하자면은 이게 아홉 개 생성된다 그랬잖아요. 여기다가 연속 주문을 박으면요, 여러분, 이 아홉 개짜리가 세 개가 발동이 돼요. 그러니까 스물일곱 개가 됩니다.
여기서 이제 대충 여러분 예상이 되죠? 아, 이게 왜 버그고 말이 안 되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이게 데미지가 그러니까 사실상 스물일곱 개가 생성되면은 그냥 좀 대충 계산을 해서 열 배 정도의 데미지가 증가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데미지가 있어야, 왜냐면 데미지가 영이면은 열 배 데미지 증가해도 의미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데미지 증가가 이, 데미지를 세게 때려야 이 열 배 데미지 증가가 유의미하기 때문에, 그래서 어느 정도 데미지는 챙겨주셔야 되는 게 맞아요. 그리고 다시 받고 이걸 치명타시 시전 보조로 이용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걸 치명타시 시전 보조로 이용을 하면은 여러분이 전기불꽃을 때리다 보면은 치명타시 시전이 때리면서 서리방벽이 마구잡이로 생성이 되는데, 여기에다 이제 탄력 보조를 박아가지고 여기에 치-, 어, 에너지가 빨리 차가지고 서리방벽을 더 빨리 소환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여기다 효과범위 증폭을 박아요. 효과범위 증폭을 해야 이제 보스랑 같이 때려서 가잉살상 데미지를 줄 수 있는 범위가 넓어지겠죠. 그래서 이 룬은 서리방벽, 요새, 연속주문, 탄력, 그리고 강해진 효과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육소켓에서 치명타시 시전에 쓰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돈이 아깝다 하면 사실 탄력 같은 거는 빼도 될 것 같습니다. 어, 딱히 빼도 굴러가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도 버그 데미지이기 때문에. 그리고 얘기했다시피 여기 있는 목걸이에 태풍의 합창이라는 목걸이가 있죠. 이걸 뜨면 이제 치명타시 이제 번개 데미지를 주는데, 이 서리방벽에 저, 아까 말했잖아요. 서리방벽이 적으로 취급된다고. 이게 치명타시, 이게 태풍의 합창이 이 서리방벽을 때리게 됩니다. 어, 이게 핵심이에요. 예, 낙뢰가 서리방벽을 때려서 가잉살상을 데미지를 주고, 낙뢰가 얘를 이제 적으로 취급을 하기 때문에, 예, 이 상위 낙뢰가 이제 다시 터지는, 서리, 서리방벽이 다시 터지는 이런 이제 선순환이 계속되는 거죠. 그래서 낙뢰에다가 주문 메아리를 박아주셔야 되고요. 매복을 박아줘야 됩니다. 왜냐면은 낙뢰가 벽을 때린다 그랬잖아요. 그래가지고 벽이 적으로 적용이 되고, 그리고 벽은 항상 최대 생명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치명타 명중 확률이 항상 백 퍼센트 증폭이 적용이 돼요. 그래서 여기 보면 치명타 명중률이 육십육 퍼센트여도 이 매복을 썼기 때문에 백 퍼센트가 되죠. 그리고 여기에 이제 효과 집중이랑 신중한 시전을 받아서 데미지를 올려주는 겁니다. 낙뢰에. 내, 낙뢰의 데미지가 올라, 올라야 이 가잉살상 데미지가 올라가고, 또 이제 주문 메아리를 해야 이제 두 번째 타격에서 요 서리방벽을 또 때리는 그런, 어, 시너지가 되기 때문에 룬은 바꾸지 말고 이대로 어, 해주시면 됩니다. 뭐 다른 뭐 템을 바꾸시더라도 어, 이런 거는 바꾸지 말아 주시길 바라요. 그리고 이제 전기불꽃은 이제 중요한 스킬은 아니고 이제 메, 메커니즘을 발동시키기 위한 거기 때문에 레벨에 신경 쓰지 마시고 이렇게 타수를 올리는 거에 좀 신경을 써주세요. 폭발 보조를 쓰게 되면요, 여러분들이 이게 쉽게 말해서 스택이 두 개 이게 보이죠? 두 번 써지는 거예요. 이게 평소에는 한 번 써지는 스킬이 촉발 보조를 쓰게 되면은 두 번 이렇게 스택이 쌓이면 두 번을 쓰게 되는, 가끔 한 번 쓰는 스킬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스전에서만 쓰기 때문에 이제 한 번에 두 번 쓰는 이 용도로 쓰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피할 수 없는 치명타, 이거는 이제 안 쓰고 있으면은 치명타 확률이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보스전에서 이제 치명타 확률을 높여가지고 좀 더 세게 때릴 수 있기 때문에 치명타 확률을 올리는 피할 수 없는 치명타를 쓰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가속, 그리고 지속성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회피시 구르기 시전 보조를 쓰고 있어요. 이것 때문에 민첩이 좀 필요합니다. 템, 템에. 그래서 이제 전기불꽃 두 개 박았고 영감 보조 박았고 이제 난사를 박았어요. 이제 레벨이 낮기 때문에 투사체가 좀 적기 때문에 여기 난사를 써서 투사체를 더 늘린 거고요. 영감 보조를 해서 그 전멸 때마다 체력이 날아가기 때문에 날아가는 양을 좀 줄이기 위해서 썼고요. 그리고 전멸을 쓸 때 유의하셔야 될 게 지금 패치가 된 다음부터 전멸이 선입력되는 버그가 발견되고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막으시려면 새로운 활력 보조를 무조건 박으셔야 돼요. 근데 이거를 박으시면은 전멸이 조금 느려져요. 그래가지고 이제 비전의 속도랑 기바람도 같이 써서 이제 선입력을 막으면서 속도도 챙기는 이렇게 쓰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폭풍 보조를 보스 앞에서 써줘야 이제 폭풍 보조가 생성이 되면서 이제 내가 전기 불꽃을 따로 쓰지 않아도 이제 태풍의 합창 트리거를 계속 발동시켜주기 위해서 폭풍 보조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혼 공물을 쓰고 있어요. 아까 말했다시피 이제 으스스한 연애랑 마나잔류무 같은 걸 안 쓰기 때문에 영혼 공물을 써서 이제 해골전사에다가 쓰면서 데미지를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어, 이제 마나 폭풍, 그리고 힘의 부족도 쓰고 있어요. 힘의 부족은 이제 두 번째 세팅, 두 번째 무기 세트에 이제 차인벨 지팡이에 힘의 부족 있는 걸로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쓰고 있고요. 이걸, 이건 뭐 딱히 안 써도 뭐 이제 원콤이 나긴 하는데 뭐 쓰면은 좀 느낌이 좋으니까 이렇게 하고 해가지고.
데미지 증폭을 많이 올려서 때릴 수 있다는 거. 아, 그리고 예전 템포 낙뢰는 이제 쿨 타임 없이 무한으로 발동이 됐었기 때문에 사실 고난이 의미가 없었는데, 지금은 이제, 이제 가잉살상 데미지를 주잖아요. 아까도 말했다시피 데미지가 영에 가까워질수록 이 데미지 감폭량이 엄청나져요. 내가 지금 데미지를 삼십 배 세게 때리는데, 어? 만 데미지를 삼십 배 때리는 거랑 오천을 이제 삼십 배 때리는 거랑 딜 차이가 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기 때문에 이제, 이제 고난 중에 몽, 뭉퉁한 검이라는 고난이 있어요. 그걸 쓰면 이제 데미지가 사십 퍼센트 감폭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보스가 패턴 스킵이 안 나고 이제 무슨 이제 시간 정지 패턴을 쓰는 그런 패턴을 보게 되기 때문에, 어, 주의하세요. 그래가지고 뭉퉁한 검은 웬만해서 안 먹는 거를, 어, 추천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이템 세부 설명으로 갈게요. 아까도 말했다시피 이제 템포랄리스, 태풍의 합창, 짓발가락은 이 핵심 메커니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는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요 템은 좀 많이 별거 없습니다. 손, 이제 생명력, 저항, 생명력이랑 저항만 챙겨주시면 돼요. 이 반지, 반지 두 짝, 그리고 허리띠, 그리고 이제 장갑에서 생명력이랑 저항 이렇게 챙겨주고, 그 다음에 그 외의 것으로는 이제 방, 반지에서 번개 피해랑 그리고 민첩 삼십 정도를 챙겨주시는 게 좋아요. 민첩 삼십 정도는 찍으셔야 여러분들이 나중에 패시브 스킬 이제 설명을 할 건데, 이런 데서 민첩을 좀 아낄 수가 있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반지랑 이제 장갑에서 민첩을 둘 다 챙겨서 육십을 챙겼어요. 그래서 이제 구십을 찍었기 때문에 회피시 구르기에 있는 이제 민첩을 충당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어, 마법봉이 되겠는데요. 마법봉은 사실 좋을, 좋은 옵션이 훨씬 많은데 얘는 이 divine짜리예요. 저렴한 거 쓰고 있기 때문에 이제 좀 저렴해도 굴러간다는 거. 여러분들이 여기서 더 업그레이드를 하고 싶으면은 이제 마나 최대치랑 지능을 빼시고 치명타 확률, 그리고 주문 피해 증가 이런 걸로 바꾸시면 되는데 이십 divine 정도 할 거예요. 이십 divine, 오십 divine 유업이 많을수록 비싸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옵션을 살 정도로 이제 투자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면 하시고, 사실 저는 그 정도의 투자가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이래도 모든 우버보스가 스킵이 나요. 이 짓발가락의 버그성 딜 때문에 스킵이 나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아찌리의 멸시를 껴주셔야 돼요. 아찌리의 멸시가 있으면 좋은 게, 이게 있으면 이제 에너지 보호막을 추가로 획득을 해요. 생명력의 삼십 퍼센트만큼. 그래서 한 칠백오십 정도 올라가고, 그리고 투구에 따로 붙어있는 칠십까지 해서 한 팔백이십 정도 올라가는데, 이 팔백이십이 올라가는 걸로 이게 팔백오십이 베이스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제 베이스가 있어야 여러분들이 이제 패시브 스킬로 이제 에너지 보호막 얻는 게 육십 퍼센트 증가 뭐 이런 것들이 올-, 제대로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베이스 에너지 보호막을 필요하기 때문에 이 아찌리의 멸시를 올린다. 이게 매핑에서 생존력도 도움이 되고, 이제 시련 같은 경우에는 명예를 올려주시, 올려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써주시길 바라고요. 이제 scepter 설명해 드릴게요. scepter는 정신력 높은 걸로 쓰셔야 됩니다. 무조건 정신력 높은 게 좋은데 이게 어느 정도 수준이 올라가면은 가격이 매우 비싸집니다. 저는 이거 삼 divine 주고 샀고요. 이제 팔십일 퍼센트짜리 붙은 거 샀는데 제가 옵션을 좀 잘못 봤어요. 이백이십짜리를 샀어야 됐는데 이백십칠이 돼가지고 정신력이 딱 안 맞아 떨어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실 거면은 이백이십짜리를 쓰시는 걸 추천합니다. 아마 한 삼, 사 divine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한 힘이랑 지능 스탯을 붙여주면은, 어, 스탯을 좀 찍기가 편하니까 스탯은 있으면 있을수록 좋다. 하여튼 이런 거고요. 이제 바로 이제 패시브 스킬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패시브 설명도 조금 이제 설명할 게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사실 이제 주문 피해 증가, 그리고 시전 속도는 딱히 필요가 없는데 이제 이걸 연결하려고 찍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노드를 아끼실 거면은 여기 주문 피해 증가를 조금 버리고 이렇게 이렇게 타가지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러면 시전 속도도 안 찍어도 되니까. 근데 저는 이제 바꾸기가 귀찮아서 좀 찍었다는 거 양해를 해주세요. 왜냐면은 저는 빌드가 어느 정도 돌아가기 시작을 하면은 더 이상 투자를 안 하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왜냐면 전 부캐를 좀 키우는 성향이라 그래가지고 좀 그런 점을 좀 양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치명타 확률을 챙겼습니다. 치명타 확률을 챙겨야 치명타 시 시전이 저 잘 터지겠죠. 이렇게 가지고 여기에 있는 주문 피해 증가도 챙겨줬고, 이거는 이제 액티브 이 번 발동용이고요. 이거는 일 번 세팅으로 하면은 이게 없어지죠. 하여튼 이렇게 치명타 명중 확률, 치명타 피해 보너스 이렇게 챙겨주시고, 그리고 이제 jewel은 장대한 파장을 박았습니다. 예, 장대한 파장을 박은 이유는 원래 다른 게 훨씬 좋아요. 에너지 보호막에 이제 올려주고 치명타 피해 증가, 그리고 뭐 주문 피해 증가 이런 옵션이 훨씬 좋은데 이걸 쓰는 이유는 귀찮아서예요. 예전에 이걸 썼었고 이거를 딱히 뭐 이제 이게 팔리지도 않아요. 팔기도 힘들고 하니까 그냥 쓰고 있어요. 근데 써도 어차피 스킵이 나니까 어, 더 이거를 이제 쓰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이 업그레이드를 하실 거면은 이제 주문 피해 증가랑 치명타 피해 증가 있는 걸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 이 주얼들이 다 그지 같은 거밖에 없어요. 쓰레기밖에 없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업그레이드를 하시면 저보다 훨씬 세지겠죠. 물론 이제 더 이상 세질 의미가 딱히 없어서 그렇지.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제 얼음 결정, 그 생명력 감소, 산산조각난 결정이 있는데 이거를 여러분들이 찍게 되시면은 아까 말했던 이제 가인살상 피해를 더 많이 때릴 수가 있는 거예요. 이제 벽 체력이 팔백이었잖아요. 이 팔백이 거의 한 삼백오십 정도가 돼버리기 때문에 이제 보스한테 가인살상을 더 많이 때릴 수가 있다. 딱히 의미가 있냐? 데미지가 셀수록 의미가 없어져요. 이 얼음 결정 생명력 감소는. 근데 저는 이제 데미지 세팅이 조금 약한 편이기 때문에 그냥 찍어줬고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치명타 명중 확률, 에너지 보호막, 지능 이런 거 다 챙겼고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제 원소 피해 증가, 그리고 감전시 원소 피해 증가, 그리고 냉각시 원소 피해 삼십 퍼센트 증가, 이거 다 찍었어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법봉에 추가 냉기 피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냉각이 걸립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치명타 명중 확률에, 어, 번개 추가 번개 피해, 치명타 명중. 그래서 전체적으로 잉크댐, 치명타 명중 확률, 치명타 피해 증가 이런 옵션 위주로 찍었다는 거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이렇게 가시면은 이제 최대 번개 피해 십오 퍼센트 증폭, 이게 엄청나게 꿀 옵션이기 때문에 이걸 찍어주세요. 최대 번개 피해이기 때문에 대충 한 칠 점 오 퍼센트 증폭이라고 보면 돼요. 노드, 노드 하나로 칠 점 오 퍼센트 증폭이면은 진짜 좋은 옵션입니다. 그리고 중간에 이제 번개 피해 증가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번개 피해 증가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옵션이에요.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조금 설명이 부족한 부분도 많고 이제 좀 대충 만든 빌드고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좀 양해를 좀 해주세요. 왜냐면은 이 빌드는 앞으로 한 너프될 가능성도 굉장히 높, 아니, 너프를 해야 돼요. 이거는 너프를 안 하면 이상한 빌드이기 때문에 언제 유통기한이 어느 정도일지는 모르겠어요. 한 일주일 가려나. 이번 주 패치 노트 없는 거 보면은 아마 일주일은 더 갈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현재는 그런 상황이고, 패치는 당연한 수순이라는 거. 어, 잠시 동안 쓸 이제 템트리기 때문에 그렇게 너무 이제 장황하게 설명하지 않고 좀 대충 설명한 감이 있습니다. 네, 영상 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